이거는 삼십육과 오십사의 최대 공약수는 안녕하세요. 요하스토리 구독자 여러분, 오늘 제가 수학 공부를 하다 어려웠던 내용 다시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최대 공약수 구하기인데요. 연습 문제 한번 함께 풀어보시죠. 문제입니다. 연필 삼십육 자루와 공책 오십사 권을 최대한 많은 친구에게 남기, 남김없이 똑같이 나눠주려고 합니다. 연, 연필과 공책을 최대한 몇 명의 친구에게 나눠줄 수 있는지 구해보세요. 일단 핵심 단어들 좀 볼게요. 연필 삼십육 자루와 공책 오십사 권을 최대한 많은 친구에게 남김없이 똑같이 나눠주려고 합니다. 일단 연필과 공책을 최, 최대 몇 명의 친구에게 나눠줄 수 있는지 구해보세요. 자, 우선 연필은 삼십육 자루 있고 육입니다. 그리고 공책은 오십사 권입니다. 남김없이 똑같이 나눠주려면은 이제 이 두 개, 두 쪽 나눴을 때 나머지가 존재하지 않아야 되죠. 저 나머지가 존재하면 안 됩니다. 나머지가 존재 안 되죠. 그리고 최대 많이 나눠줘야 됩니다. 근데 이 답에 있는 이 수가 최대한 큰 수여야 됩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많이 해주려면 이제 아무래도 삼십육과 오십사 최대 공약수를 하면 이제 얼마나 많은 어떤 수를 이제 나눠야 그 수가 나오는지 그런 것 좀 핵심적으로 보겠습니다. 일단 둘은 삼십육, 오십사 모두 짝수이기 때문에 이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로 나누면은 여기는 십팔이고 여기는 이십칠 나옵니다. 근데 팔은 십팔 짝수고 이십칠은 홀수죠. 그러니까 이로 나누지 못하지만 삼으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삼으로 또 나눠보겠습니다. 얘는 육이 나오고 이건 구가 나오죠. 그러면 이것도 또 삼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러면 또 삼으로 나눠서 얘는 이가 나오고 얘는 삼이 나오죠. 이젠 더 이상은 일 말고는 나눌 수 있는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수들 다 곱해줘야 되죠. 이에서 삼을 곱한 육이고 육에서 삼을 곱한 십팔입니다. 이거는 삼십육과 오십사의 최대 공약수는 십팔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정답은 십팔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 열여덟 명이군요.
네. 오늘 저와 같이 최대 공약수 구하는 문제 풀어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저도 처음에는 어려운데 연습하다 보니 익숙해졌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어려운 수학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안녕.